그는 단 한 번도 사랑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라는 이름 아래 폭력은 일상이었고 집은 피난처가 아닌 전쟁터였습니다. 도망치듯 세상에 나왔지만 세상은 또 다른 아버지의 얼굴을 하고 그를 짓밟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자식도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살아가기 위해 고통 위에 삶을 쌓아 올렸습니다. 이건 가족이란 이름에 묶여있던 한 남자의 진짜 탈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네 삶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한편의 삶을 조용히 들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전해드릴 이야기는 누군가 실제로 겪었던 일이며 우리 주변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충남 논산 시골 국도 끝자락의 버스 정류장. 강시우는 17년 전 그 정류장에 혼자 쪼그려 앉아 있었다. 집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집에 안 가려고 앉아 있던 것이다. 그날도 아버지는 술을 마셨고 돌아오는 길엔 아무 말도 없었다. 대신 쇠파이프 하나가 허공을 갈랐다.
이 새끼는 내가 왜 이렇게 키웠는지 모르겠어. 사람 하나 말 안 듣고.
강시우는 말하지 않았다. 말하면 더 맞는다. 그게 이 집의 규칙이었다. 말을 하면 따지는 거냐고 소리쳤고 말을 안 하면 네 새끼는 싸가지가 없다고 때렸다. 그 집엔 늘 미세먼지가 가득했다. 창문을 열면 흙먼지가 들어왔고 닫으면 아버지의 욕설이 울렸다. 학교에선 늘 냄새가 났다. 친구들이 너 왜 이렇게 옷에서 약 냄새나 묻던 시절, 시우는 대답 대신 머리를 푹 숙였다. 엄마는 밤마다 약국에서 받은 연고를 팔꿈치에 바르며 울었다. 기름때가 벗겨질 정도로 닦아도 냄새는 지워지지 않았다.
조금만, 조금만 더 참자. 너랑 서연이 결혼할 때까지만, 그때까지만.
그때까지만. 그 약속은 오래전 깨졌다. 여동생 서연의 결혼식 날 아버지는 돈 없다고 했다. 결혼식장엔 흰 셔츠에 슬리퍼 차림으로 왔고 서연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이 사람 우리 아버지 맞아? 맞긴 해.
시우는 그날 처음으로 느꼈다. 내가 이 사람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까? 그 의문은 질문이 아니라 결론이었다. 이후 시우는 더 이상 아버지라는 호칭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 하지만 세상은 시우에게 그런 혈연이 당연하다는 듯 물었다.
아버님은 뭐 하세요? 아버지랑 사이 좋으세요? 그럴 때마다 시우는 웃으며 둘러댔다.
아, 예, 뭐 건강하세요. 평범하게.
평범하게. 그렇게 20대를 버텼다. 가스배관공으로 시작한 그의 커리어는 전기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으로 이어졌고 수없이 떨어졌던 이력서 속에서 겨우 한 줄 합격 통보가 도착했다. 하지만 그날 아버지가 또다시 전화를 걸어왔다. 이번엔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이번만이라는 말은 늘 시작이었다. 그 다음은 도박, 친구 빚, 농지 소송, 그리고 파산.
네가 자식이면 부모 도와야지. 내가 지금까지 너 키워놓은 게 얼만데?
그 순간 시우는 깨달았다. 그는 단 한 번도 키워진 적이 없었다는 걸. 그는 그저 견뎌졌고 버텨졌고 살아남았을 뿐이었다. 그래서 결심했다. 이제부턴 내 인생을 나한테 주자. 그리고 시작되었다. 아버지로부터 탈출하는 법. 내가 버틴 이유는 딱 하나. 이대로 살다간 진짜 죽을 것 같았으니까. 처음 고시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강시우는 눈을 감고 한참을 서 있었다. 지독한 라면 냄새, 옆방 사람의 기침소리, 습기 찬 벽. 그런데도 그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래, 여긴 아버지가 없다.
그 방에선 누구도 시우에게 소리치지 않았다. 누구도 넌 쓰레기야 라고 말하지 않았다. 자기 옷을 어디에 둘지, 오늘 뭘 먹을지 그런 결정을 처음으로 스스로 내릴 수 있었다. 시우는 그곳에서 하루 14시간씩 공부했다. 전기산업기사 필기, 실기, 소방설비기사, 하루하루는 괴로웠지만 적어도 맞지 않았다. 밤에는 양념치킨을 사들고 오는 고시원 아주머니에게 무릎까지 굽히며 인사를 했다. 그녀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곧 웃으며 말했다.
아이고, 그냥 드세요. 너무 오래 굶지 말고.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 몰랐다. 그는 그날 밤새 울었다. 누구에게 맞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건 처음이었다. 그의 유일한 도피처는 공부였다. 그는 믿었다. 자격증이 인생을 바꿔준다는 말이 아니라 이거라도 못 잡으면 나는 없어질 것 같았다는 절박함. 고시원 벽에 붙인 말.
견디자, 아니, 살아보자. 내가 나를 이기면 혹시 살아볼 수도 있으니까.
친구들은 하나둘 고시원을 떠났고 시우는 끝까지 남았다. 외로웠다. 하지만 외로움보다 무서운 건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시험 전날 그는 찜질방 야외탕에서 밤을 새웠다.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며 중얼거렸다.
이번에 떨어지면 진짜 나 끝날 것 같아.
그리고 합격. 작지만 세상이 처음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다. 강시우님, 전기산업기사 자격 취득을 축하합니다. 그 문장을 보자마자 손이 떨렸다. 축하합니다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다. 그리고 군 입대를 결정했다. 도망이 아니었다. 단단해지고 싶었다. 전투비 횡단으로 자대 배치. 주특기는 전기보조, 그러나 사람들은 달랐다. 거기에도 또라이가 있었다. 그러나
야, 넌 집보다 여기 오는 게 낫다고 했지? 그 말 기억해. 여긴 네가 도망 안 가도 되는 곳이야.
그 말은 시우를 두 번 울렸다. 한 번은 안도라서, 한 번은 슬퍼서. 그는 처음으로 어떤 공동체 속에 있었다. 그리고 자신이 쓸모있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이제는 나를 좀 믿어보고 싶어요.
그 신념은 다시 흔들릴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강시우는 자신이 살아있다는 걸 느꼈다. 이제 세상은 나를 안 때릴 줄 알았다. 그런데 그건 착각이었다. 전기산업기사 자격증, 군복무 수료. 그리고 드디어 첫 사회생활. 강시우는 시청 위탁업체로 입사했다. 가로등 유지보수, 변압기 점검, 말 그대로 땀으로 때우는 현장직. 처음 받은 월급은 173만 원. 돈은 적었지만 그는 감격했다. 그가 번 돈으로 생긴 천명세서. 그걸 엄마한테 사진 찍어 보냈다.
엄마, 나도 이제 월급 받는 사람이야.
엄마는 답장을 보냈다. 짧은 한 줄 수고했어. 밥은 챙겨 먹고 다녀. 그 문자 하나에 시우는 또 울었다. 그런데 현장은 사람을 울리는 방법이 달랐다. 팀장은 욕을 밥 먹듯이 했다. 야, 이 새엑스야, 그걸 왜 거기다 묶어? 개새엑스야, 일 배웠냐? 고개를 숙이면 싸가지 없다. 눈을 마주치면 까분다.
야, 네가 전기 자격증이 있든 말든 여기선 입 닥치고 따라하는 게 능력이야.
그 말이 뼛속을 찔렀다. 시우는 자격증이 존중받는 증명서일 줄 알았다. 하지만 이곳에선 종이 쪼가리에 불과했다. 그는 점점 무너졌다. 욕설이 날아오면 몸이 경직됐다. 눈밑이 파르르 떨렸다.
손가락이 전선 하나 제대로 잡지 못했다. 밤엔 맥주 없이는 잠들 수 없었고 아침엔 토하면서 출근했다.
여긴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지?
그를 싫어한 게 아니었다. 그들은 누구든 그렇게 대했다. 신입은 부품이었다. 그리고 그 부품이 고장나면 갈아버렸다. 3개월 후 그는 팀장에게 말했다.
저 조금만 천천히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야, 넌 원래 못해. 못하는 새끼는 그냥 빠지라고.
그날 시우는 퇴근 후 벽에 머리를 박았다. 진짜 피가 났다. 이제 또다시 지옥인가 라는 말이 목까지 올라왔다. 그는 혼잣말을 하듯 속으로 외쳤다.
난 아버지처럼 살지 않으려고 이렇게 버틴 건데 왜 세상이 또 아버지처럼 날 때리는 건데?
그리고 생각했다. 그냥 아버지가 아닌 놈들이 이렇게 많구나. 그는 회사를 나왔다. 누군가는 참는다 했고 누군가는 원래 다 그래라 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고시원 방으로 돌아온 밤, 그는 침대에 누운 채 손바닥을 들여다봤다. 굳은 살이 올라온 손, 그리고 문드러진 마음.
이제 다시 공부하자. 다시 시작이야. 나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그리고 책장을 열었다. 소방설비기사, 다시 시작된 싸움. 그러나 이번엔 누구를 이기기 위함이 아니었다. 살기 위해서였다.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런데 세상이 나한테 그 아버지들을 보냈다. 강시우는 자격증을 또 땄다. 소방설비산업기사 10개월간 하루도 안 쉬었다. 다시 고시원, 다시 컵라면, 다시 필기, 다시 실기. 합격 문자 하나에 또 눈물이 났다. 그러나 그는 웃었다. 이젠 진짜 괜찮아질 거야. 그러고 들어간 신규 소방시설 업체. 첫 출근 날 팀장은 말했다.
너 뭐 얼마나 해봤다고 자격증이 있다고 깝쳐? 여긴 실무야. 책이랑 달라.
그 말이 또 가슴을 내려쳤다. 시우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예, 다시 배울게요. 그가 익힌 건 기술이 아니라 존버였다. 하루 13시간 근무. 감지기 설치, 천장 점검, 스프링클러 배관 연결. 땀에 젖은 작업복, 까진 손등, 그리고 욕.
이걸 왜 이렇게 해? EXX 진짜 답 없네.
모든 게 낯설었다. 머리로 아는 건 많은데 몸이 못 따라줬다. 그걸 본 팀장은 가차 없었다. 야, 너 이런 것도 못해? 이럴 거면 고시원에서 나오질 말았어야지. 밤엔 잠을 못 잤다. 지독한 열패감, 뇌를 후비는 자책. 게임 중독이 다시 고개를 들었다.
밤새 롤을 하며 현실을 잊었다. 그리고 그날도 술을 마셨다.
적어도 게임은 날 욕하진 않으니까.
그렇게 1년이 갔다. 몸도 마음도 모두 망가졌다. 작업 도중 어지럼증으로 쓰러진 날, 병원에서 듣게 된 말.
과로, 수면 부족, 신체적 탈진입니다. 당분간 일 줄이셔야 해요.
하지만 줄일 수 없었다. 줄이면 잘린다. 잘리면 돌아갈 곳이 없다. 그날 그는 문득 생각했다. 이렇게 살다간 그 아버지처럼 될지도 몰라. 그가 두려운 건 아버지가 아니라 그 아버지를 닮은 나 자신이었다. 그래서 그는 퇴사했다. 모든 걸 그만두고 한 가지를 택했다. 쉼. 하지만 현실은 쉬지 않는다. 그가 멈춘 순간 통장은 텅 비었다. 전기요금 고지서, 고시원 월세, 냉장고엔 물 한 컵.
그래, 이제 진짜 끝이다.
그는 이불을 덮고 누웠다. 그리고 가만히 눈을 감았다. 머릿속에 떠오른 얼굴. 엄마도 아버지도 아닌 고시원 아주머니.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지. 밥은 챙겨 먹고 다녀, 시우야.
그 말 하나가 그를 다시 일으켰다. 살아야지. 난 분명 도망쳐 나왔는데 왜 또 그 인간이 날 쫓아오는 거야? 봄의 끝자락. 강시우는 공사 현장 퇴사 후 임시직도 없이 백수였다. 게임 중독, 늦잠, 끊긴 식사, 하루하루가 무너져갔다. 그런 시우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발신자, 아버지.
시우야, 돈 좀 보내라. 급한 일이다.
단도직입. 부탁도 아님. 명령이었다.
아, 무슨 돈이요? 저 지금 백수예요?
내 동생은 1,000만 원 보냈다. 넌 몇백도 못 보내냐?
그 순간 핏줄이 끓었다. 여동생이 결혼한 지 6개월도 안 됐다. 그 돈, 결혼 자금에서 냈을 거다. 시우는 묻고 싶었다. 왜 필요하냐고. 무슨 일인데 자식 둘을 털어가냐고. 하지만 그는 물을 수 없었다. 그게 지금까지의 가족 방식이었으니까. 며칠 후 막내 삼촌에게서 전화가 왔다.
시우야, 너 아버지가 무슨 짓 했는지 아냐? 도박이야. 그 돈 다 거기다 날려버렸어.
숨이 막혔다. 머리가 멍해졌다. 귀에서 웅 하는 소리가 났다.
아버지의 말, 급한 일이다는 결국 도박빚. 시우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무릎에 힘이 풀렸다. 그리고 웃었다.
이제 진짜 끝이다. 가족이 아니라 그냥 나를 좀먹는 괴물이다.
그는 처음으로 그 인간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동생에게 전화했다.
오빠, 나도 이번엔 끊었어. 아버지? 나 그 사람 연락 다 차단했어.
그 말이 참 이상했다. 아버지와 그 사람 사이의 거리, 그건 감정이 아니라 결단이었다. 시우도 연락을 끊었다. 모든 차단. 가족 단체방 탈퇴. 전화번호 삭제. 이름도 지웠다.
내 핏줄이 맞는진 모르겠지만 내 삶엔 없어. 다시는.
그리고 그는 고시원 창문을 열고 말했다. 자신에게. 이제 진짜 살아야 해. 내 인생. 저 인간한테 뺏기지 않겠다. 그 말은 명령이 아니었다. 기도였다. 절규였다. 선언이었다. 내가 나를 살리기로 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다. 모든 연락을 끊은 뒤 강시우는 고요해졌다. 고시원 방은 그대로였지만 그 안의 공기는 달랐다. 아버지 없는 공기. 그는 가슴 깊이 들이마셨다. 숨이 조금은 덜 아팠다. 그리고 다시 책을 폈다. 소방설비기사 실기. 전기산업기사 복습. 하루 12시간 죽어라 공부했다. 목표는 하나. 서울 근처 중견업체 시설관리직 입사. 지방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저 인간이 절대 올 수 없는 거리. 그 거리만큼 떨어지고 싶었다.
이제 내가 갈 길은 내가 깐다.
그리고 합격. 지원한 업체 면접 통과. 시우는 드디어 타지의 원룸으로 독립하게 된다. 이삿날. 오래된 캐리어 하나, 자격증 파일 하나, 그리고 어릴 적 엄마가 사준 손수건 하나, 그게 전부였다.
시우야, 그래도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녀. 여긴 내 방처럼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
그 말을 뒤로하고 그는 지금까지의 인생을 접고 나왔다. 서울 외곽, 산업단지 인근의 5층짜리 건물. 그가 맡은 일은 소방전기 복합시설 관리. 출근 7시, 퇴근 6시. 업무는 많았지만 사람들은 달랐다. 욕을 하지 않았다.
무시하지 않았다. 그를 기사님이라 불렀다. 그 호칭 하나에 시우는 몇 초간 말을 잇지 못했다.
아, 네, 강시우입니다.
일은 힘들었지만 그는 달랐다. 자신을 믿기 시작했다. 퇴근 후엔 운동을 했다. 가끔은 도서관에 가서 영어 회화를 공부했다. 토익 500점도 안 나왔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 인간과 정반대로 살기 위해서. 그런데 어느 날 카카오톡 알림 하나. 엄마, 시우야, 아버지 병원에 누워 계셔. 너무 아프대. 한 번 와주면 안 될까? 세상이 또 심장을 쥐어짰다. 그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한참을 울었다. 아버지. 아니, 강병국. 그 인간. 내가 용서해야 내가 자유로워지는 걸까?
아니, 내가 용서할 사람은 그가 아니라 나야, 나 자신?
그는 핸드폰을 껐다. 그리고 다시 공부책을 폈다. 이번엔 소방기술사 대비 강의. 사람을 좋아하는 게 이렇게 무서울 줄은 몰랐다. 그 감정 하나가 나를 아버지로 만들까봐. 서울 외곽, 반지하 원룸. 강시우는 퇴근 후엔 근처 체육관에서 운동을 했다. 혼자 사는 법을 익히고 혼자 밥을 먹고 혼자 공부하고 혼자 잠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 근처 편의점에서 자주 마주치는 여자가 있었다.
또 만났네요. 전 여기 알바예요. 강시우 씨 맞죠? 시설관리 기사님.
시우는 순간 얼어붙었다. 내 이름을. 그녀는 자주 웃었고 말을 걸었고 그가 좋아하는 음료수 할인도 챙겨줬다.
이거 드셔보세요. 오늘 힘들어 보이시길래.
시우는 처음이었다. 자기 이름을 기억하고 자기 표정을 알아봐주는 사람이. 그날 밤 그는 혼잣말을 했다.
혹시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걸까?
그 생각이 드는 순간 심장이 아팠다. 왜냐면 그는 알고 있었다. 좋아한다는 감정이 지배한다는 감정으로 바뀌는 게 얼마나 쉬운 일인지. 그는 무서웠다. 아버지처럼 될까봐. 과거 아버지는 늘 말했다.
네 엄마가 나한테 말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맞는 거지. 나는 사랑해서 그런 거야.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울린다. 그래서 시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다. 그러다 유진이 먼저 말을 꺼냈다.
강시우 씨, 저랑 밥 한 끼 어때요?
시우는 망설였다. 그리고 고개를 들었다. 그녀는 웃고 있었다.
근데 저 사람한테 상처 줄까봐 무섭습니다.
저도요. 그러니까 같이 조심하면 되죠. 우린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 말에 시우는 울컥했다.
누구도 그렇게 말해준 적 없었다. 그날 밤 시우는 일기를 썼다.
나도 사랑받아도 되는 사람일까?
그리고 처음으로 잠들기 전에 핸드폰을 확인했다. 누군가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시설관리직으로 입사한 지 7개월. 강시우는 착실히 일했고 칭찬도 들었다. 그러나 팀이 개편되며 새로운 관리팀장이 배정됐다. 이성만, 50대 후반, 베테랑. 그리고 시작부터 시우를 무시했다.
자격증 몇 개 있다고 깝치지 마. 넌 그냥 현장 노가다야.
그 말 어디서 들었더라? 강병국. 그 인간이 술 먹고 했던 말과 똑같았다.
네가 뭘 알아? 넌 평생 기어야 돼. 태어날 때부터 인생 졌어.
그 말이 겹쳤다. 이성만 팀장의 얼굴에 아버지의 그림자가 덮였다. 그리고 시작된 업무 과잉 지시, 공개 망신, 회의 중 모욕.
이걸 왜 이따위로 해, 강시우 씨. 이따위로 살면 아버지도 너 버리겠다.
그날 시우는 화장실에서 구토했다. 정신과 약을 끊은 지 몇 달 됐지만 다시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밤에는 게임 대신 편안하게 죽는 방법을 검색했다.
나 진짜, 진짜 다 했는데 왜 또 여기서 무너지는 거야?
그 순간 핸드폰 진동. 유진.
요즘 연락이 없네요. 혹시 힘든 거면 그냥 말만 해도 돼요. 제가 들을게요.
그 말에 시우는 눈물을 쏟았다. 숨도 쉬지 못할 만큼. 그리고 다음 날 그는 휴가계를 냈다. 정신과를 찾아갔다.
자책하지 마세요. 이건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폭력은 다시 온다고요. 형태만 바꿔서.
그 말이 시우를 일으켜 세웠다. 그는 아버지를 끊었지만 세상이 그 대체물을 계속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결심했다.
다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똑같이 무너지진 않을 겁니다.
그는 정중하게 부서 이동을 요청했고 다행히 수용되었다. 이성만 팀장과는 완전히 갈라섰다. 그리고 다시 유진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고마웠어요. 그때 문자 없었으면 아마 난.
그 말끝은 보내지 않았다. 그저 고마웠어요만 남겼다. 그 말이면 충분했다.
처음으로 누가 날 부수지 않았다. 그게 낯설고 무서웠다. 이성만 팀장과의 악연에서 벗어난 후 강시우는 같은 회사의 관리 2팀으로 발령받았다. 업무 강도는 높았지만 사람들이 사람답게 굴었다. 그건 시우에게 낯선 일이었다. 실수해도 욕을 하지 않았고 보고를 늦게 올려도 조용히 도와줬다.
아직 1년도 안 된 사람이 뭘 완벽하게 해. 실수도 일이지. 자, 다음엔 이 방법 써봐요.
그 말 한마디가 시우의 등 위에서 돌덩이 하나를 내려놓았다. 그날 퇴근길 편의점 앞 유진이 서 있었다.
요즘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요.
다 덕분이에요.
둘은 함께 분식집에 갔다. 떡볶이, 순대, 김말이, 음식보다 분위기가 따뜻했다. 유진이 물었다.
혹시 나랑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 있어요?
시우는 한참을 머뭇거렸다. 그러다 고개를 끄덕였다.
무서운데요. 그래도 해볼게요. 내가 누굴 좋아해도 되는 사람이라면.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혼자 사는 집에 누군가를 들였다. 유진은 오래 머무르지 않았다. 그냥 커피 한 잔 후 그리고 창밖을 보며 말했다.
당신 방 햇살 좋다. 그동안 그늘에만 있었던 것 같았는데.
그 말에 시우는 웃었다. 자신의 삶에 처음 햇살이라는 단어가 들어왔다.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불을 다 끄지 않고 잠들었다. 어두운 방에 누가 들어와도 이젠 더는 그게 공포가 아니란 걸 조금은 알 것 같았다. 강시우, 34, 소방시설기술팀 정규직 3년차. 근속 4년차 이 정기적으로 헌혈을 했고 1년에 2번은 봉사활동을 갔다. 연봉은 많지 않았다. 집도 없고 차도 없었다. 하지만 웃을 수는 있었다. 그리고 유진과는 3년째 만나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처럼 결혼 안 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우리가 만든 가족이니까.
그 말에 시우는 눈물을 삼켰다. 자신이 평생 꿈꾸던 말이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든 가족이다.
그게 나한텐 결혼보다 큰 말이에요.
어느 날 편지가 한 통 도착했다. 보낸 사람 강병국. 내용 공란. 단 마지막에 한 줄만 적혀 있었다. 살면서 미안했다. 난 여전히 내 인생 이해 못하겠다. 시우는 그 종이를 구겨 쓰레기통에 넣었다. 그러고는 말없이 컵라면 물을 올렸다. 그게 끝이었다.
아무 분노도 아무 눈물도 없었다. 이젠 그 사람도 기억에서 흐릿해지고 있었다.
복수하지 않았고 용서하지도 않았지만 더 이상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망가지진 않아요.
그리고 어느 날 예시우는 자격증 파일을 꺼냈다. 전기산업기사, 소방설비산업기사, 그리고 최근에 합격한 소방기술사 예비자료.
기술사까진 아니어도 내 이름 석자로 먹고 살 수 있게 됐으니까.
그날 밤 시우는 유진과 함께 시장을 걸었다. 뻔한 순댓국집, 알록달록 소주병 불빛, 그리고 웃음소리. 그 소리를 들으며 시우는 말했다.
여기까지 오는데 좀 오래 걸렸네요.
근데 왔잖아요.
그 말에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왔다. 정말 왔다. 살아남은 게 아니라 살아낸 것이다. 그렇게 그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들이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는 이제 그 상처 위에 자신만의 삶을 한 줄 한 줄 써 내려가고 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행복은 특별한 일에서 오는 거라고. 하지만 그는 안다. 행복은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저 오늘 하루 조용히 버텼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하다고. 그렇게 강시우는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자신만의 빛으로 살아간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여운을 남겼다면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우리네삶의이야기, 다음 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